너무 했는가?
좀 붓기 빠진 것 같아?
아니? 아니, 지금 뭐 했는데? 아니, 뭐 했어?
열심히 말했잖아.
근데 수다하면 살 빠진다는데?
그치, 그치.
어, 개 많이 말하면?
개 많이 말하자.
우리 거의 스물네 시간, 아니 열두 시간 말해.
진짜, 진짜, 진짜. 이렇게 하면 된다는. 이거 봐봐.
응?
응? 응? 어때?
윤정이 있는 게 낫더라.
뭐가 있어? 붓기가 있는 게 나?
어, 응.
아, 진짜? 어. 미안해, 미안해.
괜찮아, 어제 몸 안 씻었어.
이게 부드러워?
어때?
아, 아니, 괜찮아. 이거 살짝 뜨뜻해.
그래서 기분이 나쁘다.
다른 책도 표시가 돼 있어.
어, 그렇네.
중요하다는 건가?
이거다. All That Jazz?
올 때, 어?
어?
이거 노래 그거 아니야?
뮤지컬.
재즈 이거 아니야? 은재 언니는 오늘 나는
어, 똑같네.
이건 나야. 언니는 언니.
어, 맞는 것 같아. 이게 윤정이, 이게 저입니다.
은정이? 맞아요. 언니 머리카락 좀 제대로 그려줘야겠다.
이게 생겼죠.
안녕?
안녕하세요.
어? 못 보던 얼굴이 나타났구나.
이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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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기. 투명 보자기로 이렇게 해가지고
그래, 이거! 이거! 공간일까? 쉬는 공간일까?
걸을 수도 있고 쉴 수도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여기 걷는, 여기 정원도 좀 커야겠네.
이게 앞에 이렇게 벤치를 응. 일관되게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통일된 공간과 감사합니다.
네. 누가 올지도 몰라.
개맛있는데?
맛있어?
응.
음, 음.
음, 맛있어.
맛있어? 이번에 아, 우리 일, 또 일 대일이구나.
손가락을 끼운 우주입니다.
취향이 달라. 정녕 과자라면.